어, 제가 보통 밴드에 이제 핸드 퍼스트에 대해서 올라오면은 굉장히 좀 부정적인 의견을 많이 내죠. 왜냐면, 어, 결코 뭐 핸드 퍼스트로 잘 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저는 잘 치는 사람들, 뭐 자기 스윙이 있고, 어, 그 다음에 자기만의 스코어를 낼 수 있고, 자기만의 구질이든지, 뭐, 골프를 잘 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얘기할 게 없죠. 어, 그리고 뭐 그 사람들이 뭐 내 레슨, 내가 뭐라고 해도 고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죠? 예, 근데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는, 어, 골프로 힘들어하는 사람들, 이게 왜 안 될까? 어, 뭐, 근데 고치는 방법이라든지 아무리 고치려고 해도 뭐 어떤 누구한테 레슨을 들어도 뭐 어떤 방법을 해도 안, 못 고치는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습관이 중요하거든요. 저는 사람의 몸을 정말 많이 가르쳐봐서, 어, 습관이 좀 안 들어있는 사람은 좀 괜찮은 선생님을 만나면은, 어, 고치기 굉장히 쉽습니다. 어, 어느 정도의 레벨의 선생님을 만나면은 춤으로 생각하면. 근데 습관이 굉장히 많이 붙어있는 사람은 전 세계 어떤 선생님을 데려다놔도 그 사람은 못 고쳐요. 절대 못 고칩니다. 예. 근데 그 중에 가장 습관이 드는 스윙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저는 핸드 퍼스트거든요. 어드레스 자체가. 그냥 어드레스에 습관이 배겨 있으면은 고치기 정말 어려워요. 왜냐면 스윙을 하는 도중에 내가 뭔가 미스 샷이 나면은 그러면은 뭐 스윙을 하면서 어떻게 어떻게 올려라 어떻게 하라고 하면 되는데, 어드레스에 뭔가 딱 고정이 돼 있으면은 그 사람은 어드레스를 바꾼 순간 골프를 뭐, 뭐 그냥 다시 백도리로 돌아가야 되거든요. 예. 뭐 백도리라고 생각하면 뭐 백이십 도리, 백삼십 도리가 되겠죠. 그러니까 어드레스에 뭔가 고정이 돼 있으면은 스코어가 무조건 망하기 때문에 즐기려고 하는 이 골프에서 스코어가 망해버리면은 절대 아마추어는 그거를, 아, 내가 다시 복귀하기 위해서, 나가 다시 좋아지기 위해서 이건 어쩔 수 없는 과정이다, 이거를 견뎌야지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취미죠, 취미. 뭐 프로들은 그렇게 해야죠. 왜냐면 이거는 직업이니까, 그죠? 근데 아마추어는 즐기려고 하는데 뭐 망해가면서 스트레스 가면서 완전히 그렇고 하면 못하거든요. 예. 근데 그래서 부정, 그것 때문에 좀 제가 좀 부정적입니다. 습관이 너무 많이 배겨있는 스윙이라서 이렇게 잡는 것 자체가. 근데 오늘은 이제 그 전까지는 단점을, 어, 뭐 어제도 제가 단점을 이렇게 많이 이제 영상을 올렸는데, 오늘은 핸드 퍼스트를 뭐 통해서 좀 괜찮은 점, 연-, 핸드 퍼스트를 해서 연습을 했을 경우에 어, 뭐가 괜찮은 점이 이제 연습을 어떻게 하고 뭐 어떻게 하면 뭐가 도움이 되는지를 이제 해볼게요. 저는 핸드 퍼스트를 거의 안 하지만 핸드 퍼스트가 도움이 되는 건 있습니다. 왜냐면 그냥 어느 정도의 약간의 핸드 퍼스트를 요 정도만 한다. 그러면은 공을 이렇게 퍼올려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퍼올리고 당기고. 이렇게 딱 돼 있으면 내가 이미 클럽을 많이 누르고 있는 상태니까 여기서 잘 보세요.
Okay, here we go.
그냥 요렇게 딱 서 있으면은 그냥 있는데 누른 상태면 이 땅이 꺼져 있죠. 그러면 치면은 그죠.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렇게 퍼올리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핸드 퍼스트로 하면은 되게 잡아 당기고 이렇게 퍼올리는 경향이 큽니다. 네. 근데 연습을 이제 하는 도움이 되는 게 핸드 퍼스트가 뭐에 좋냐면은 공을 굉장히 이렇게 쳐올릴 수 있는 기술이 익숙해지기엔 좋습니다.
Okay, let's put this drive in the fairway. Solid swing.
왜냐면 내가 이미 눌러놓은 상태니까 뭔가 멀리 앞으로 보내면서 쳐올려야지 공이 멀리 나가는 어드레스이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좋은데, 이게 이제 연습, 이거를 익숙해지려면은 항상 몸을 쓰는 거는 어느 정도 적당히 하면은 그게 잘 안 돼요.
Okay, this is the fourth.
극단적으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핸드 퍼스트로 인해서 좋은 점, 제가 말한 단점이 아닌 좋은 점에 대해서 얻어가고 장점을, 그리고 자기 실력을 늘리는데 도움이 되는 방향은 핸드 퍼스트를 극단적으로 하시면 돼요. 완전히 요렇게, 제 삼 번 아이언입니다. 삼 번 아이언. 예. 멋을 뺏기고, 예. 그러면은 완전히 이렇게 서세요. 이런 느낌으로. 거의 오른발에 여기 있죠. 오른발에 공이 있습니다, 저는. 예. 그러면은 요렇게 잡았을 경우에는 정말 이 삼 번에 이게 로프트가 거의 드라이버 로프트 정도 될걸요. 십 도짜리. 예. 그러니까 이게 느낌이 드라이버를, 드라이버를 이렇게 땅에 놓고 이렇게 하는 거랑 거의 비슷하거든요. 이 상태에서 쳐야 되죠. 그건 어렵죠. 그죠? 그래도 내가 핸드 퍼스트를 어느 정도 적당히 하는 게 아닌 극단적으로 요렇게 완전하게 이렇게 한 상태는 정말 그냥 스윙을 하잖아요. 그냥 스윙을 하면 바로 공이 깔리거나 아니면 뒷땅입니다. 뒷땅 느낌이 나요. 그리고 극단적으로 핸드 퍼스트를 할 경우에는 여기서 공을 그냥 쳐올리기도 어렵습니다.
Okay, let's pop this into the fairway.
네, 그냥 뭐 퍼올리기도 어려운 거예요. 왜냐면 너무 공이 오른쪽에 있으니까 그냥 어느 정도의 적당하게 오른쪽에 있으면 이렇게 퍼올리면 잘 퍼올리는데 너무 오른쪽에 있으면 여기서 퍼올리면 이렇게 완전히 뒤집어져야 되거든요.
Okay, let's tee up another one. Hole number four.
그래서 여기서 핸드 퍼스트를 했을 때 완전히 극단적인 상황에서 이 공을 앞으로 보내려면은 여기서도 엄청난 기술이 필요합니다. 와가지고 그냥 퍼올리고 나면 땅을 찍는 게 아닌 이 상태에서 들고 와서 뭔가 밑으로 클럽을 쭉 깔아내려서 이 상태에서 쳐올리는 기술이 굉장한 기술이 필요해요. 예. 그래서 이 극단적으로 핸드 퍼스트를 하고 연습을 하면은 이렇게 클럽을 밑으로 쭉 깔아서 쳐올리는 그 기술을 연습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제 옛날 동영상에도 있어요. 예, 요게. 예. 근데 저는 이거를 제가 쳐올리는 연습을 할 때 쓰지 실제로 이렇게 치지는 않는데 그래도 굉장히 좋은 연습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잘 보세요. 이렇게 거의 삼 번의 로, 삼 번 이 드라이, 뭐, 아이언의 로프트를 거의 한 십 도 드라이버 정도로 맞춰놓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쳐올릴 수 있어서 거리를 보낼 수 있다. 그러면은 이게 굉장한 기술이 낮게 와서 클럽을 낮게 내려서 여기서 뒤에서, 뒤에서부터 쳐올릴 수 있는 굉장히 고난이도 하이테크의 기술이 필요합니다.
Fourth hole coming up. Take your best shot.
아까 말했지만 어느 정도 적당하게 핸드 퍼스트를 하면은 퍼올리는 게 굉장히 쉬워요. 어. 근데 퍼올리는 거랑 쳐올리는 거랑은 다릅니다.
Nice. Fairway.
쳐올리, 퍼올리는 거는 그냥 퍼올리는 거는 고, 쳐올리는 거는 공을 치고 올리는 겁니다.
This fourth hole.
치고 올리는 거. 퍼올리는 거는 그냥 공 자체를 퍼올리는 거. 그래서 이 상태에서 요렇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쳐올리는 거는 정말 어려워요. 해보세요. 공을 오른발 삼 번 아이언 뭐 아니면 최소한 뭐 삼 번 아이언 들고 사 번 아이언 들고 아니면 우드로 해도 좋습니다.
Okay, let's tee up another one coming up. Number four.
어, 로프트 낮은 걸로. 네. 그러면 공이 오른발에 있죠. 오른발. 거의 오른발 안쪽 요 정도에 요 정도에 놓고 중앙에 있는데 거의 만약에 샌드 웨지보다 더 오른쪽에 삼 번 아이언을 샌드 웨지보다 더 오른쪽에 놓고 거의 이렇게 러닝 어프로치 할 때 이런 느낌으로 하죠. 뭐 샌드 들고 이런 느낌으로 공을 오른쪽에 완전히 놓고 굴릴 때 그 느낌으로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요 상태에서 이 공을 이렇게 쳐올릴 수 있으면은
That exceptional.
공을 굉장히 강한 탄도로 멀리 높게 날릴 수 있는 기술을 자기가 가질 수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저쪽 어느 정도 거리가 날아가는지 저쪽으로 쳐, 쳐볼게요.
Fourth hole coming up. Take your best shot.
자, 요쪽 화면으로 쳐볼게요. 아까랑 똑같이 셋업을 해서 오른쪽으로 완전하게 거의 샌드 가지고 러닝 어프로치를 완전하게 굴릴 경우에 요런 느낌으로 오른쪽에 놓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쳐올리면은 굉장히 삼 번 아이언 탄도에 나오고 굉장히 멀리 가죠?
Swing.
팔, 백팔십에 뭐 이백 미터 가까이 가죠. 볼 스피드 육십 나오고 여기는 캐리가 백구십 미터 나왔는데 여기는 약간 오르막이라서 그런지 많이는 안 가네요.
Coming up on turn on the last one. Let's see what happens here.
어쨌든 오른발에 놓고 이렇게 와서 내려서 밑에서 깔아, 요렇게 클럽을 깔은, 오른쪽에 깔은 상태에서 그대로 회전으로 쳐올리는 요런 기술이, 엄청난 기술이 필요합니다. 와서
It's looking good.
이백, 이백 미터 가죠. 예. 그래서 요거를 한번 해보시면은 이렇게 연습을 해서 완전하게 극단적으로 오른쪽에 놓고 이거를 그 자기 기술로 쳐올릴 수 있다. 그러면은 핸드 퍼스트 하는 그 이제 핸드 퍼스트를 제가 굉장히 뭔가 이렇게 습관이 붙는 단점으로 얘기하지만 요거는 굉장히 좋은 연습입니다. 아시겠죠? 이 상태에서 공을 오른쪽으로 놓고 정상적인 스탠스를 해도 쳐올리는 기술이 있으면은 그러면은 낮은 로프트, 뭐 롱아이언, 우드, 뭐 드라이버 낮은 로프트 그런 걸로 굉장히 정상적인 어드레스를 서도 뭔가 강한 탄도, 뭔가 쭉 앞으로 쫙 끝까지 떠오르면서 멀리 가는 그런 탄, 요런 탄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요거는 어이구, 캐리가 이백 미터 나왔네요. 삼 번. 예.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좋은 기술이니까 핸드 퍼스트가 고치기 어려운 사람은, 뭐 아까 말했지만 습관을 고치기 어려운 사람은 오히려 더 오른쪽으로 놓고 아예 완전하게 오른쪽으로 놓고 그거를 자기가 뭐 클럽을 데리고 오고 약간 다운한 상태에서 이 상태 뒤쪽에서부터 멀리 쳐올리는 기술을 익숙해지면 충분히 핸드 퍼스트를 하고서도 공을 멀리 길게 높게 날릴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낮은 로프트, 핸드 퍼스트는 이미 내가 로프트를 낮춰놨기 때문에 롱아이언이나 우드를 굉장히 치기 어려워하는 스윙이거든요. 근데 그 상태에서도 롱아이언과 우드를 멀리 쳐올릴 수 있는 기술을 익힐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극단적으로 오른쪽에, 완전하게 오른쪽에 놓고 계속 이거를 쳐올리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그거는 굉장히 좋은 연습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실제로 저는 이렇게 치지는 않습니다. 근데 요 연습을 통해서 정상적인 스탠스로 와도 굉장히 기술이 뭔가 공을 쳐올리려고 내 몸과 클럽을 이용하는 기술을 기를 수 있기에 요 연습도 저는 자주 합니다.